어, 날씨가 좋네. 가자, 푸마. 어? 왜? 가자니까? 아, 여기가 좋다고? 잠깐만 기다려. 푸마로부터 선물을 받았습니다. 축구화 이름은 푸마 퓨처 오 점 일 넷핏. 제가 한번 신어보고 좋은지 안 좋은지 퓨처랑 싸워볼게요. 가자. 따라와. 그럼 이제 싸울 상대의 얼굴을 봐야 되겠죠? 모습을 드러내라, 퓨처야. 짜잔. 어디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보자고. 오, 오, 어, 나 놀란 게 아니야. 바닥이 미끄러워서 그냥 넘어졌을 뿐이야. 어디 한번 보자. 오, 오, 일단은 못생긴 데는 없네. 일단 못생긴 데는 없어. 이 정도 생겨줘야 나랑 싸우지. 안 그래? 퓨처야? 바닥이 잘 안 보이죠? 스터드가 보여요, 안 보여요? 위장한 것처럼 이게 보이지가 않아. 야, 그래서 너가 나를 위장한 다음 나를 어떻게 처치하겠다 이건가? 혁부의 상상. 경기 중에 아, 상대편이 아, 저 친구가 축구화를 안 신고 운동화를 신고 왔구나, 아이고 허접해라 하면서 나한테 왔는데 위장을 해서 상대방에게 빠르게 도망갈 수 있다는 거지. 어. 생긴 것만 멀쩡하면 뭐해. 신었을 때 불편하면 말짱 꽝이야. 엄청 불편할 것 같은데 딱 봐도. 한번 신어볼게. 어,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은데. 내 이놈 퓨처 네가 오 점 일이라고? 한번 신어볼게, 신어볼게. 아 참, 아유 아유, 딱 봐도 불편할 것 같아. 내가 이겼지? 어? 내가 이겼지? 뭐야 이거? 야, 운동화보다 편하잖아. 잠깐만. 어, 뭔가 양말을 두꺼운 거 신은 것 같이 이렇게, 어? 편하지? 잠깐만. 어, 야, 빨리 왼쪽도 신고 싶다. 아니, 어, 운동, 운동화 갖다 버려. 어? 막 신고 싶어. 양말을 신는 것 같아. 잠깐만. 어? 어? 와. 어, 진짜로. 야, 퓨처야. 야, 착용감은 네가 이겼다. 또 졌네, 또 졌어. 야, 근데 잠깐만. 아, 편하면 뭐해? 아, 편하면 뭐하냐고. 아, 슛을 했을 때 엉망으로 나가면, 엉망으로 나가면 어쩔 건데? 이거 뭐? 어? 어? 응? 아니야, 이거 한 번 찼을 뿐이야. 한 번 찼을 뿐이야. 제대로 한번 차보자. 그럼 먹고. 오, 쭉 나가네. 가볍게 그냥 발목 펴서 뚝.
제대로 감기네? 아니 슈팅도 잘 차지면 어떡해? 큰일 났네. 퓨처야, 네가 못하는 게 뭐야?
혁부 왜 울어요?
퓨처가 너무 잘해. 푸마 퓨처 오 점 일 내핏 괜춘하구만. 이 in front와 아웃 front의 특수 코팅이 엄청난 궤적을 보여주었고, 길었던 스터드가 비교될 수 없는 순발력과 방향전환과 엄청난 슈팅을 만들어주는 디딤발이 되었어. 특히 이 뒤꿈치 부분의 이 폭신폭신함은 마치 뒤꿈치를 물침대에 올려놓은 것처럼 포근했어. 밴드 부분은 굉장히 발목을 잘 잡아주고 두툼하기 때문에 쫀쫀함이 오래 갈 것 같아. 쫀쫀하구만. 아킬레스건하고 맞닿는 밴드 뒷부분은 새 축구화를 신으면 물집이 절대 안 잡힐 정도로 편안했어. 좋은 만남이었다. 아, 퓨처랑 싸워놓고 왜 이렇게 좋은 말만 하냐고요? 퓨처랑 화해했어요. 퓨처야, 가자.